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노상방뇨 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길 가다가 노상방뇨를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드물게 보셨을 거고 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좋지 않은 모습에 충격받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외국에서는 일상다반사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 간단히 유럽의 대표적인 나라 중 하나인 프랑스를 보더라도 한 번이라도 다녀와 보신 적이 있으시다면 길거리에 지린내가 나는 곳을 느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실제로 해외에서는 날이 조금 어둑어둑해지면 골목길에서 노상방뇨를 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유료 화장실이 많고 그마저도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 탓에 이용하기 꺼려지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 좋게 말해서 문화라고 포장일 뿐 시민의식으로 보여집니다. 프랑스뿐만 아니라 미국과 독일, 그리고 영국을 포함한 서양권 나라에서는 대부분 공통적으로 겪는 특징인데요. 이에 따라 국가 차원에서 특이한 해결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노상방뇨가 자주 일어나는 구역에 특수 페인트로 코팅을 해서 노상방뇨를 하는 사람에게 소변이 그대로 튀도록 하는 벽을 만든 것이죠. 상상만 해도 찝찝함이 올라오는 상황인데요. 그나마 이것은 노상방뇨를 방지하고자 내린 특단의 조치라고 볼 수 있지만 더 심한 경우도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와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은 아예 노상방뇨 구역을 지정해서 차라리 이곳에서 해결하라는 방식으로 대처를 했습니다. 대처라는 말이 무색하긴 하지만 어차피 막을 수 없으니 차라리 다른 데서 하지 말고 여기서 해줘라는 말이죠. 노상방뇨는 사실 어린 시절부터 교육과 습관이 중요한데 이와 같은 모습과 대비되는 한국의 초중고 학교 화장실이 사진이 주목받았습니다. 우리나라는 학교 시설 중 가장 불편하고 만족스럽지 못한 곳으로 화장실이 꼽혔던 설문조사로 인해 낡고 더러운 화장실 개선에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지난 2015년부터 현재까지 시내 1000여 개의 학교의 화장실이 새롭게 태어났는데요. 오래된 세면대는 교체되고 낙서가 가득하고 청결하지 못했던 벽은 색색의 그림이 그려지거나 깔끔한 모습으로 탈바꿈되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직원으로 꾸려진 디자인 TF팀이 사업 기획부터 참여해 공간 구성을 새롭게 하면서 학교 전반적인 분위기도 환기시키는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학창시절을 보냈던 학교도 이 중에 있는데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이 바뀌었네요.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관련 글이 올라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말 그대로 청결의 나라야. 공공시설이 완벽하게 깔끔한 모습에다가 특히 공공화장실은 모두가 다 같이 쓰는 공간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깨끗하다. 심지어 어린 학생들이 사용하는 학교 화장실도 웬만한 높은 빌딩에 관리받은 화장실 수준이야. 학교 화장실 개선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이렇게 바뀐 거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관심도가 떨어지는 시설까지도 꼼꼼히 챙긴다는 게 느껴지는 정책이다.
화장실 분위기가 화사하고 귀여운 분위기가 되면서 학교 화장실이라고 전혀 상상되지 않는다. 고가의 고층 빌딩의 1층 같은 관리되고 통제된 건물에서나 볼 법한 화장실인 것 같아. 보통 학창시절의 학생들은 좀 지저분해도 위생관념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경우도 있을 텐데 어떻게 저런 관리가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한국의 길거리가 깨끗하고 공공시설도 관리가 될 수 있는 건가 봐. 미국과는 다르게. 이처럼 우리나라와 비교되는 미국의 모습에 깜짝 놀란 외국인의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학교 화장실은 저렇게 유지되고 있는 거야? 나는 학교에 갈 때마다 집에서 모두 해결하고 간다. 절대로 사용하고 싶지 않고 친구들도 사용하는 것을 본 적이 없는 최악의 변기통이거든. 정말 터질 것 같을 때만 이용하고 있어. 솔직히 어디를 가든지 화장실만 깨끗하면 기분이 좋아져. 대접받는 느낌도 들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 지금같이 바이러스가 창궐한 상황에서는 더더욱 화장실 이용이 즐거워야 한다. 손을 아무리 씻어도 부족하니까. 디자인이 세련된 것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청결하게 유지되고 있잖아. 아마도 따로 청소해주는 사람들을 고용하는 등록금이 비싼 학교들이겠지. 시카고에도 부자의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들은 시설이 엄청나게 좋거든. 5년 전에 로마로 이사오고 나서 밖에서는 결코 이를 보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공공시설이 관리가 안 되고 있어. 더러워서 사람들이 더럽히는 건지 깨끗할 때도 더럽혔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심각해. 차라리 산이나 숲속의 휴지를 들고 가는 편이 냄새도 안 나고 훨씬 좋아. 단언하건대 한국이 아니라 독일의 학교들이라면 동일한 디자인을 정해서 1000개의 학교에 적용해버렸을 거야. 디자인 가격도 저렴해지고 차별도 없다는 이유를 들면서 다양성과 취향은 무시해버리겠지. 한국의 아이돌 가수가 성공하는 이유를 생각해봐라. 아무리 세련되고 새로운 시설이라고 해도 오줌을 곳곳에 튀겨버리는 오빠가 있으면 의미가 없지. 다시는 서서 못사게 다리를 공격해야겠어. 우리 집에 여자만 셋이고 남자가 한 명이니까 범인은 확실하거든. 한국이 잘 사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1000개가 넘는 학교의 화장실이 저렇게 바뀌었다는 거야? 도대체 마크롱은 전 세계 최고의 세율을 걷어서 어디가 적립하고 있는지 실토해라. 지난 주말에도 골목길에서 단체로 소변을 보는 남자애들을 봤어. 20대 초반인 것으로 보였는데 그들은 앞으로 60년은 더 길에다 소변을 보겠지. 파리는 노상방뇨에 대해서 관대한 문화가 있는 것이 문제야. 노상방뇨도 결국에는 습관이고 어린 시절부터 올바른 교육으로 이끌어야 한다. 한 번만 더 우리 집 벽면에 오줌을 싸면 CCTV를 경찰에 넘길 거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크리스. 나도 어린 시절에 학교의 더러운 화장실이 기억난다. 휴지도 없고 일주일 이상 청소도 안 된 화장실은 근처만 가도 악취 때문에 기분이 나빴어.
적어도 한국 아이들은 그런 기억은 없겠구나. 지난달에 학부모들을 불러서 아들의 중학교에 갔는데 학생들 화장실에 갔다가 도저히 불쾌해서 이를 볼 수가 없을 정도였어. 손만 씻고 선생님 전용 화장실로 이동했다. 마드리드의 학교들도 화장실 리모델링이 시급하다. 디자인도 학생들의 취향을 반영한 것으로 보인다. 나도 좋은 레스토랑이나 호텔 화장실에 가면 입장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진다. 가능하다면 우리의 아이들도 경험했으면 좋겠어. 노상방뇨 문제는 프랑스는 물론이고 많은 유럽 국가들이 고통받는 부분이다. 여러 대책들을 세우지만 아직도 10시만 넘어서 길거리를 나가면 오줌을 싸는 두세 명의 남자를 보는 것은 일상이야. 나는 결국에 강력한 벌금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한 IT 글로벌 기업에 입사하고 나서 가장 좋은 점이 휴게실과 화장실이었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청결하고 편안함을 느낄 정도로 관리되고 있었어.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깨끗할수록 사람들은 더 깨끗하게 사용한다는 것이다. 한국인들은 그런 심리를 알기 때문에 투자한 것이 아닐까? 나는 20살까지 밖에서 한 번도 변기에 앉은 기억이 없어. 당연히 마음 편한 우리 집에 있을 때에만 변비를 극복할 수 있거든. 게다가 냄새나고 더러운 학교 화장실에서는 단 한 번도 상상한 적이 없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